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최근에 베트남에서 휴대폰으로 가상화폐를 채굴하는 게 엄청난 붐인 모양입니다. 이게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오늘은 그 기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가시죠.
Cơn sốt đào tiền ảo bằng điện thoại. Tiền ảo Pi, TimeStope, Eagle có cơ chế giống Pi, đào bằng điện thoại, được nhiều người Việt rủ nhau chơi với hy vọng làm giàu. Đã chơi Pi Network rồi thì sao không tải Pi Network về đào luôn thể đi. Một năm nữa Pi sẽ giống như Pi bây giờ, lúc đó mình cũng lận lưng một số làm vốn rồi. Thành viên có tên Phạm Minh chia sẻ trên một nhóm chơi tiền ảo tại Việt Nam, kèm theo đường link tải ứng dụng và dòng mã giới thiệu. Sau ba ngày chơi và tích cực rủ rê bạn bè, Minh đã kéo được gần một trăm năm mươi người vào cùng đào Pi. Tài khoản của anh hiện có hơn năm trăm đồng Pi, tốc độ đào hơn mười Pi mỗi giờ và liên tục tăng do rủ được thêm người.
Cơn sốt đào tiền ảo bằng điện thoại. Cơn sốt, sốt은 원래 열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몸에서 열이 난다 이럴 때 이 sốt 이렇게 쓰는데, cơn은 사전에 보면 어떤 상태나 심리, 자연현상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đào, đào는 땅을 파는 거죠. 파다. Tiền ảo, 가상화폐입니다. 이 아오는 한자로 환, 환상, 환각, 이 헛보인다는 뜻인데 영어의 그 virtual, 이 가상이라는 뜻, 이 virtual로 베트남에서는 아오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환이라고 읽는데 베트남은 특이하게 좀 아오라고 읽습니다. 아마 까닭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아오는 베트남에서 가상, virtual을 얘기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가상화폐를 발굴하는 열기, 열풍 이렇게 되겠죠. Tiền ảo Pi, TimeStop Pi, Eagle có cơ chế giống Pi đào bằng điện thoại. Pi, 타임스토피, 이글과 같은 그런 가상화폐는 cơ chế, 체제 또는 기구, 영어의 메커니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자로는 기제인데 기계라고 할 때 그 기자에다가 제도 할 때 제자. 이것도 뭐 상당히 많이 나오는 말입니다. P라는 그런 가상화폐가 있는 거죠. 이 P는 핸드폰으로 채굴을 하는 건데 P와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러이러한 가상화폐들이 Được nhiều người Việt rủ nhau chơi với hy vọng làm giàu. 많은 베트남 사람들에 의하여, 수동태죠. Rủ nhau, ru는 뭘 같이 하자고 권유를 하는 거죠. 베트남어 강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가르치더라고요. 뭘 초대하다, 어디 같이 가자고 초대하는 거. 이럴 때 mời를 쓰잖아요. 그래서 mời를 쓰면 일반적으로 초대하는 사람이 돈을 내준다 이런 뜻이고, ru를 쓰면 돈은 각자 내는데 같이 가자 이렇게 권유하는 그 차이가 있다라고 그렇게 가르치거든요. Ru는 권유하다 또는 초대하다 이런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베트남 사람들에 의하여 서로 초대가 되는 chơi với hy vọng làm giàu 그러면 부자가 되려는, 돈을 벌려는 희망을 가지고 chơi는 플레이 하는 거잖아요. 플레이. 이게 이제 이 채굴하는 것을 chơi라고 표현하는 거죠. 채굴하자고 서로 초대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해석을 하면 핸드폰으로 채굴을 하는 P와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체제를 가지고 있는 B, 타임스토어 P, 이글과 같은 가상화폐는 많은 베트남 사람들에 의하여 부자가 되려는 희망을 가지고 서로 초대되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Đã chơi Pi Network rồi thì sao không tải Pi Network về đào luôn thẻ đi. Pi 네트워크에서 채굴을 했으면 왜 B 네트워크에서는 하지 않느냐? Không 하지 않느냐? 뭘 하지 않냐면 tải về. Tải는 원래는 실을 제자입니다. 짐을 적재한다 그러죠. 그래서 다운로드하다, 업로드하다 이럴 때 이제 쓰죠. Tải xuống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고, tải lên 그러면 업로드인데 về도 씁니다. Về.
그래서 B 네트워크를 다운받는 거죠. 다운받아서 đào, 채굴을 한다. Luôn thể đi, luôn thể는 동시에. 그러니까 P에서 이미 채굴을 해봤으면 B 네트워크를 다운받아서 동시에 안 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왜 안 하느냐. Một năm nữa, 일 년 후에 Pi sẽ giống như Pi bây giờ, 현재의 피아이와 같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 P는 이 시중에 많이 퍼져 있는 그런 가상화폐고요. B는 최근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B를 하면 일 년 후에는 B가 P처럼 될 수 있다는 얘기죠. Lúc đó mình cũng lận lưng một số làm vốn rồi. 그때는 나 또한 lận lưng, lận이 속이다입니다. 속이다. 사전에는 속이다라는 것밖에 안 나올 거예요. lưng은 등이고, 등을 속이는 게 무슨 말인지 이게 좀 오탄가 그랬는데 베트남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lận이 자주 쓰는 말은 아닌데 방언 같은 거래요. 그래서 lận lưng 그러면 등 뒤에 숨긴다 이래서 챙긴다 이런 뜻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말로 한몫 챙긴다 뭐 이런 뜻. Một số làm vốn, 베트남어가 이럴 때 이제 좀 아, 명확하지가 않게 쓰이는데 một số 다음에는 명사가 보통 나와야 될 텐데 làm vốn 그러면 뭐 자본을 만들다 이런 거가 되잖아요. 원래 뜻이. 그래서 làm vốn 이게 명사가 아닌데 우리말로 하면 한몫 정도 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 또한 한몫 챙기게 된다. 이런 의미로 쓴 것 같습니다. Thành viên có tên Phạm Minh chia sẻ, 아, 팜밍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멤버, thành viên 이게 멤버죠. 구성원. 여기서 왜 thành viên을 썼냐면은 이 나중에도 나오지만 이제 그 이 채굴하는 그 그룹이 있어요. 그 그룹의 멤버이기 때문에 thành viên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 팜밍이 chia sẻ trên một nhóm chơi tiền ảo tại Việt Nam, 베트남에서 가상화폐를 채굴하는 그룹, nhóm 그룹이죠. 에서 공유했습니다. Chia sẻ, share, 공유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nhóm thành viên이란 뜻이죠. 팜밍.
Kèm theo đường link tải ứng dụng và dùng mã giới thiệu. Kèm theo 그러면 첨부하다, 동봉하다 이런 뜻이에요. Đường link, đường 이 길이잖아요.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링크를 đường link 이렇게 하더라고요. 링크를 첨부했는데 ứng dụng, 한자로 응용이죠. 응용. 그래서 이게 애플리케이션을 중국어 베트남에서는 이제 응용이라고 번역을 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앱을 ứng dụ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그리고 dòng mã, dòng mã는 코드예요. 원래 dòng은 물결 또는 줄, 라인 이런 뜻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보시면 이 dòng은 두 가지 뜻으로 많이 쓰여요. 물결 또는 어떤 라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품 라인, 삼성 핸드폰 갤럭시 시리즈가 신제품을 여러 가지 내놨다. 그래서 신제품 라인 이럴 때는 dòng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dòng mã 그러면 코드가 돼요. Mã만 해도 코드고 dòng mã 코드. Giới thiệu 원래는 소개하다인데 이제 베트남에서 giới thiệu는 추천이라는 뜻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누가 추천했는지 추천인의 코드를 얘기하는 거죠. Dòng mã giới thiệu 추천 코드, 추천자 코드. 그러니까 여기서는 판밍이라는 사람이 그 채구라는 그룹에서 비네트워크, 새로운 가상화폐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 링크를 같이 올리고 또 추천자 코드, 자기가 추천했다는 것을 이제 거기다 넣어달라 이런 거죠. 그렇게 그 그룹에서 얘기를 했다. 이런 뜻. 그 그룹에서 정보를 공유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Sau ba ngày chơi và tích cực rủ rê bạn bè. Rủ rê 그러면 나쁜 일을 하도록 일반적으로는 유혹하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친구를 적극적으로 유혹하는 거죠. 삼 일 동안 채굴을 하고 적극적으로 친구를 꾀어서 유혹해서 유혹, 유혹한 후에 Mình đã kéo được gần một trăm năm mươi người vào cùng đào Pi. 나는 kéo, kéo는 원래는 잡아당기다. 가위도 되죠, 가위. 그리고 이제 lôi kéo 그러면 끌어당기다, 유인하다 이런 뜻으로 쓰더라고요. 그래서 kéo는 여기서 당기다라는 게 꿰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백오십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을 kéo, 유혹해서 vào cùng đào bi, 비를 같이 채굴하도록 그렇게 꾀어냈다는 얘기죠. Tài khoản của anh hiện có hơn năm trăm đồng bi. 그의 계정은 tài khoản 계정이죠. 그의 계정은 오백 동 비, 오백 동 비가 넘게 현재 가지고 있다. 매 시간 십 비 이상 채굴하는 속도. Và liên tục tăng do giữ được thêm người. 그리고 giữ được thêm người, 사람을 더 꾀어내면 계속해서 liên tục tăng 올라간다는 속도가. 그러니까 한 시간에 십 비 정도의 채굴이 되던 것이 사람을 많이 유혹하면, 사람들을 많이 권유해서 가입시키면 그러면 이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리한 거죠, 채굴한 사람한테는.